예, 오늘은 우리 교회가 정하고 지키는 어린이 주일, 어버이 주일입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 다음 세대와 그리고 부모님들 함께 이렇게 어울려서 하나님의 성호를 찬양하고 예배하고 어, 말씀 듣고 그러니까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특별히 우리 어린아이들, 우리 어린이들, 어린이들 다음 세대 여러분들, 우리 하나님께서 반드시 복주고 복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아멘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다음 세대 여러분들에게 복주시고 복주실 줄 믿습니다. 예, 여러분들 큰 인물이 될 거예요. 훌륭한 사람이 될 겁니다. 나중에 많은 세월이 지나고 시간이 지나고 나면 어, 내가 예전에 발안반석교회 다녔는데 그때 고병원 목사님이 그러시더니 내가 훌륭한 사람이 되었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날이 오게 될 겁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어, 자녀들과 후손들을 위해서, 가정을 위하여, 어, 그리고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그리고 주께서 피로 값주고 세우신 우리 교회를 위하여, 또 교회를 위하여 지금까지 하나님이 하라고 명하신 사명들을 잘 감당하신 우리 어버이 여러분들에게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동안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잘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노예 삶 가운데 기쁨과 평강, 그리고 소망, 사랑, 위로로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부디 바라기는 여러분들 모두가 다 영육간에 강건하셔서 끝까지 하나님의 사명을 잘 감당하시는 우리 교회 안에 어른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방금 전에 우리 임재현 전도사님 다음 세대를 위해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설교 제목이 뭐였을까요? 잊어버리셨구나. 한번 따라서 해보시겠습니까? 부모님을 본받아. 네, 부모님을 본받아라고 하는 제목으로 다음 세대들에게, 우리 어린이들에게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설교 제목이 듣기에 따라서 엄청나게 부담스럽고 그리고 마음을 힘들게 만들 수 있는 표현이에요. 부모님을 본받아. 어, 내가 우리 자녀들에게 본이 될 만한 부모였던가? 내가 내 자녀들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내 손자, 손녀들에게 나를 본받아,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삶을 내가 살아왔던가? 이 같은 의문에 봉착하게 되면은 부모님을 본받아라고 하는 이 설교 제목을 들으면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부모로서 어, 나는 그런 삶을 살지 못했는데 어, 라는 이 같은 죄책감에 사로잡힐 가능성도 있고요. 그래, 내가 지금까지 내 자녀들에게, 후손들에게 본이 된 삶을 살았지. 예, 내 자녀들이 내 본만 좀 보고 살면은 정말로 인생이 좋아질 터인데, 그런 이렇게 어깨가 어석 올라가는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 여겨집니다. 여러분, 이거는 피할 수가 없어요. 절대적으로 피할 수 없는 논리입니다. 미국에, 미국 그러면은 좀 여러분들이 부담스러우실 텐데, 미국의 상담 협회에서 하나의 연구 보고를 했는데요. 그 내용이 뭐냐면 이런 내용이에요. 우리 자녀들이 우리 자녀들이 정서적으로 건강하게 자라느냐 건강하게 자라지 못하느냐, 그것을 연구를 해서 이렇게 살펴봤더니 우리 자녀 정서 교육에 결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것이 가정이랍니다. 구십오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가 우리 자녀들의 정서 교육에 영향을 끼친답니다. 학교가 영향을 끼치는 것은 이 점 오 퍼센트래요. 그리고 교회가 미치는 것은 일 퍼센트밖에 되질 않는다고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 자녀들의 인격과 품성, 우리 자녀들의 가치관과 세계관, 그리고 우리 자녀들의 미래와 장래가 가정교육에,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부모의 손에 달려있다는 얘기지요. 여러분, 가족력이란 말 들어보셨지요? 우리 다음 세대들도 부모님을 위한 설교 잘 듣네. 너무너무 훌륭해요. 가족력이란 말 여러분들 들어보셨죠? 건강검진할 때, 질병의 여부를 판단할 때 꼭 확인하는 것 중에 하나가 가족력입니다. 삼 대예요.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 건강하셨습니다. 그러면은 자녀들도 구십오 퍼센트 이상 건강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런데 할아버지, 할머니 혹은 부모님이 당뇨가 있으셨습니다. 질병이 있으셨습니다. 좀 험악하고 끔찍한 질병이긴 하지만 암이 있으셨어요. 그러면 여러분 자녀들도 후손들도 그 몹쓸 병에 걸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가족의 식생활, 먹는 것, 마시는 것, 식생활, 그리고 담배 피우는 것, 그리고 술 먹는 것, 온 가족이 공유하는 문화가 있는데 가족이 공유하는 문화가 우리 자녀들에게 깊게 스며들어서 자녀들을 학습을 시킨대요. 예를 들어서 좀 나쁜 얘기일 수도 있는데요. 부모님이 막 술을 너무 좋아해요. 막 술에 취해가지고 막 자녀들을 이렇게 힘들게 만들어요. 그러면 자녀들이 그런 생각을 해요. 나 죽어도 우리 아빠처럼 술을 안 마실 거야. 그러는데 여러분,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술 냄새가 인이 박혀버리는 거예요. 술에 대한 경계심이 허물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 자식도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술 중독자가 되어버린다는 얘기죠. 게임 중독에 걸려 있습니다. 돈 중독에 걸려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 재미에 중독이 걸려 있습니다. 그러면 자녀들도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따라갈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지요. 그런데 부모님이 너무너무 근사해요. 참 착하게 사세요. 열심히 사십니다. 성실하게 삽니다. 반듯하고 건강하게 삽니다. 그러면은 자녀들도 그거를 이렇게 보면서 나도 저렇게 살아야지. 나도 우리 엄마 같은 사람 될 거야. 나도 우리 아빠 같은 사람, 저렇게 멋있고 근사한 아빠가 될 거야. 이게 바로 여러분 가족력이라는 얘기입니다.
본받아, 부모님을 본받아라 그랬지요. 본에 해당되는 한자 한번 볼까요? 한자 보면 참 재미있습니다. 이거를 분해를 해버리면은요, 나무를 뜻하는 나무 목자와 아래 삐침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아래 삐침을 땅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본받다라는 이 한자는 나무가 땅에 뿌리를 박고 서 있는 모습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것처럼 땅은 아니지만은 나무가 뿌리를 땅에 쭉 내리고 쭉 서 있는 모습, 여기에서 본이란 단어가 나왔다는 얘기지요. 자, 한번 여러분 어린이들도 한번 생각해 볼까요? 목사님 볼래? 어휴, 너무너무 잘 보네. 시온이는 목사님하고 뚫어지게 보네. 너무너무. 네. 은준이도 목사님 너무 잘 보네. 여러분, 나무가 건강하게, 나무가 씩씩하게 자라려고 하면은요, 반드시 땅이 좋아야 돼요. 나무가 씩씩하게 건강하게 자라고 때에 따라서 꽃을 맺고 때에 따라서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반드시 땅이 좋아야 돼요. 땅이 기름집니다. 땅이 비옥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곳에 심겨진 나무는 쑥쑥 자라게 돼요. 제때 꽃을 피웁니다. 열매를 맺습니다. 많은 열매를 맺어서 나무를 키운 사람 가슴에 안겨다 줘요. 그런데 땅이 척박합니다. 땅이 기름지지가 않아요. 땅이 오염되어 있어요. 그곳에다 나무를 심으면요, 그 나무는 자라지를 못해요. 시름시름 앓다가 죽어버려요. 꽃을 피웠다가 꽃도 다 떨어져 버려요. 꽃을 피웠다가 열매를 맺었는데 열매도 다 떨어져 버려요. 우리의 자녀를 나무에 대입을 해보시죠. 예, 땅은 누가 되는 겁니까? 부모님, 가정교육이 되는 거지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땅이 비옥해야, 땅이 건강해야 거기에 심겨진 나무가 쭉쭉 자라고 열매를 맺고, 그러듯이 가정 환경이 건강해야, 부모님이 건강해야, 가정이 정말 정말 행복해야 그곳에서 자라고 있는 우리 자녀들이 건강하게, 반듯하게, 행복하게, 그리고 긍정적인 사람으로 성장하고 자랄 수 있다는 얘기지요. 그래서 성경 말씀에 이런 내용이 나오게 된 겁니다. 한번 따라서 해보시겠습니까? 여러분 모두가 다, 다음 세대들도 시냇가에 심은 나무. 맞아요. 시냇가에 심은 나무. 그리하여 가지 잎 억만을 해어 만민을 먹여 살리는 나무. 그런 내용이 그래서 나오게 된 것입니다. 본이란 단어가 그런 의미예요. 그러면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 자녀들을 축복하기 위해서 부모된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자녀들에게 보여야 될 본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천 가지 만 가지가 있을 거예요. 간략간략하게 한 열 가지 정도만 소개해드립니다.
자녀들이 있는 자리에서 의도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전합니다. 왜냐하면 자녀들이 그 얘기를 듣고 부모된 여러분들에 대하여 스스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러니까 부모님 된 여러분들에게는 의외로 힘든 시간이 될 수가 있습니다. 가장 무서운 선생은, 가장 무서운 사람은 사실 자녀 눈이거든요. 자녀를 가장 두려워하고 자녀들 가장 무서워할 줄 알 때 좋은 부모가 될 수가 있는 법이거든요. 그래서 부모 있는, 자녀들이 있는 자리에서 여러분들에게 몇 가지를 제안해 드립니다. 지금까지 짧지 않은 목회 생활을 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을 봤어요. 수많은 사람들을 경험했습니다. 어린아이들로부터 연세 드신 분들까지 그 많은 사람들을 보면서 아, 정말 멋있는 분이구나. 아이, 정말 이분은 왜 이러실까? 정말로 멋있고 근사한 부모님이시구나. 아, 저 부모님 밑에서 사는 자녀들은 너무너무 힘들겠다. 저분들은 정말 정말 멋있고 근사한 어른이구나. 아, 저분은 왜 연세가 드셔도 저렇게밖에 생각을 못하시고 말씀을 못하실까? 그런 경험이 저한테 왜 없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 자녀들에게, 후손들에게 오늘 보여야 될 덕목들을 막 생각을 하니까요, 천 가지 만 가지가 막 경험 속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 가운데 열 가지만 추리고 추려서 열 가지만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들으셔야 됩니다. 첫째는 의입니다. 옳은 것, 옳은 길입니다. 아무리 손해를 보고 아무리 억울한 일을 당하더라도 옳은 것을 선택하고 옳은 길을 갈 줄 아는 본을 자녀들에게 보이셔야 됩니다. 자기 이익에 따라서, 자기 필요에 따라서, 자기 편리함에 따라서 옳은 것을 버리는 이런 본을 자녀들에게 보이시면 안 됩니다. 둘째, 예의입니다. 의 중에 의가 예의입니다. 옳은 것 중에 옳은 것이 바로 예의입니다. 부부 사이에 예의를 갖추어야 됩니다. 부모 자식 사이에 예를 갖춰야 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예의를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말하는 것에 예의가 있어야 됩니다. 행동하는 것에 예의가 있어야 됩니다. 그럼 우리 자녀들이 그걸 보고, 아, 우리 엄마 아빠는 너무너무 사이가 좋아. 우리 엄마 아빠는 너무너무 말씀하시는 것도 행동하시는 것도 예의가 좋아. 그러니까 사랑을 받으시는구나. 나도 예의 있는 사람이 되어야지. 셋째, 도전과 변화입니다. 보다 나은 장래를 위하여, 보다 나은 미래를 위하여 끊임없이 도전하는 겁니다. 머물지 않고 정체하지 않고 끊임없이 도전해가는 것이지요. 그리고 자신의 모습에 지금 만족하지 않고 변화를 계속 추구합니다. 더 멋있는 사람, 더 멋있는 아빠, 더 멋있는 엄마, 더 멋있고 근사한 부모가 되기 위해서 끊임없이 변화를 추구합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자녀들도 도전 정신이 생기게 되고 변화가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깨닫게 됩니다. 넷째, 용납입니다. 용납. 좀 메모들 좀 하시죠, 부모님들. 예, <laughs> 예, 용납입니다. 나하고 생각이 다른 사람이 있어요. 나하고 뜻이 다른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의 뜻을 이해하고 존중하고 그 다른 생각을 내 것으로 받아들여서 내 생각의 지평을 확장시킬 수 있는 누군가가 나에게 상처를 줬는데 그 상처 준 사람을 내가 앙갚음하지 않고 보복하지 않고 너그럽게 용서하는 것, 용납, 관용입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요, 실패 극복입니다. 실패하잖아요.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실패하게 되고 넘어지게 되는데, 그런데 좌절하지 않습니다. 절망하지 않습니다. 일어섭니다. 그리고 이겨냅니다. 극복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앞으로 인생을 살아갈 때 실패한 일을 만났을 때 우리 엄마 우리 아빠도 이겨내던데 나도 그렇게 이겨내야지. 실패 극복에 대한 인자가, 디엔에이가 우리 자녀들의 심령 속에 딱 새겨지기 때문에 실패 극복에 대한 본을 보이는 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요, 한번 읽어보시겠습니까? 여섯 번째 한번 보시죠. 읽습니다. 시작. 잘못 인정입니다. 실수할 수 있잖아요. 그럴 때마다 아빠가 잘못했단다, 엄마가 잘못했어, 아이들 보는 앞에서 여보 내가 잘못했어요, 인정하는 것이죠. 아니야, 나 잘못한 거 다 하나도 없어. 저 사람 때문에 그래, 환경 때문에 그래, 누구 때문에 그래, 누구 때문에 그러면요, 우리 자녀들도 여러분들 앞에 절대로 수그러들지 않습니다. 잘못을 인정하지 않아요. 친구 때문에 그래, 선생님 때문에 그래, 누구 때문에 그래. 비겁한 사람을 만들어버리게 됩니다. 그 다음에 자기관리입니다. 자기관리, 시간관리합니다. 건강관리합니다. 예, 우리 교인들이 저거 그래요. 목사님 많이 건강해지셨다고. 죽으라고 건강관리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도 특별히 건강관리합니다. 자녀들을 위해서도 건강관리하는 것. 몸이 아프면 안 되잖아요. 아파서 자녀들에게 짐을 지어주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 또 담임 목사가 돼가지고 시름시름 앓고 있으면 교인들에게도 덕이 되지 않지 않습니까? 자기 한 몸 관리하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믿음을 관리하는 일에 섬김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뭐 여러 가지 생각이 복잡하게 얽혀있는 결과 건강 관리하는 거이지요. 시간 관리합니다. 건강 관리합니다. 물질 관리합니다. 한번 따라서 해보시겠습니까? 감정 관리. 감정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욱하는 기질, 아이들 앞에서 욱하면서 화내는 것, 사람들하고 쉽게 다투고 싸우는 것, 아이들 앞에서, 자녀들 앞에서 다른 사람들과 쉽게 분노하고 다른 사람과 쉽게 다투는 모습을 보이지 않는 것, 화해할 줄 알고 용서할 줄 알고 이해할 줄 알고 품을 줄 아는 덕을 보이는 것. 그 다음에 일곱 번째 한번, 여덟 번째 한번 읽어볼까요? 읽습니다. 시작. 섬김과 봉사입니다. 예. 우리 교회는 여러분 매월 셋째 주에 마을 청소를 합니다.
마을 청소를 할 때 자녀들을 꼭 데리고 오는 분들이 계세요. 자녀들을 가만히 보면은 좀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녀들을 굳이 데리고 와서 마을 청소를 합니다. 그걸 보면서요, 야, 너희들은 복받았다. 말은 안 합니다. 속으로 생각하는 거죠. 너희들은 참 복받았다. 이런 본을 보이는 부모님을 두었으니 너희들 나중에 섬김과 나눔의 삶을 이루는 큰 일꾼이 되겠구나. 축복한다, 기도한다, 응원한다. 그런 마음의 생각을 갖습니다. 우리 교회 이런 분이 계세요. 교회 청소를 하는데요. 교회 청소를 하는데 그 담당 교구가 되면은 자녀들을 새벽 기도에 꼭 데리고 노는 부모님이 계십니다. 예, 학생이에요. 그런데 새벽마다 이렇게 데리고 와서 자녀에게 비를 줍니다. 비지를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아들과 딸이 열심히 비지를 하고 엄마 아빠를 따라서 청소를 하다가 집으로 돌아가요. 새벽 기도 마치고 난 뒤에 속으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야, 너희들 정말 복받았다. 이런 일에 모범을 보일 줄 아는 부모님을 두었으니 너희들 참 복받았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섬김과 나눔에 대한 본을 보일 줄 아는 부모 밑에서 자라는 친구들은 반드시 부모님을 본받아서 섬김과 나눔의 가치를 실현하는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홉 번째는요, 일관성입니다. 우리 엄마 아빠는 도대체 내가 감을 못 잡겠어. 어느 때는 막 이랬다가 어느 때는 이랬다가 어느 때는 기운이 넘치다가 어느 때는 막 헬렐레 그러고 어느 때는 막 남비 끌듯이 막 끌다가 어느 때 되면은 예, 힘이 하나도 없고 도대체 우리 엄마 우리 아빠는 종 잡을 수가 없어. 그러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엄마 아빠는 한결같으시오. 좋은 의미에서 변함이 없으시오. 우리 엄마 우리 아버지 신앙생활 하는 거 보니까 정말 정말 한결같으신 분이시오. 내가 저거 배워야 돼. 이런 느낌이 드는 거 있지요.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 일관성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마지막입니다. 공동체 의식입니다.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것에 대한 본을 자녀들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괜찮아. 우리 집은 괜찮아. 너희들은 괜찮아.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잘 살고 있잖아. 저 사는 사람들에 비하면 우리는 괜찮으니까 너희들 감사해야 돼. 이렇게 말하면 안 된다는 얘기지요. 참 불쌍하지. 함께 살아야 되는데 저들을 위해서 기도할까? 이럴 수 있는 공동체 의식을 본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열 가지 소개해드렸습니다. 부모님들이 자녀들에게 이 열 가지 본을 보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자녀들이, 여러분 손자 손녀들이 여러분들 할아버지 할머니를 통하여 그리고 부모님을 통하여 이 본을 보면서 자라납니다. 그러면 누구라도 누구라도 야, 그런 사람으로 자라면 이거이겠구나, 반드시 큰 인물이 되겠구나 느낌이 안 드십니까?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 자녀들에게, 손자, 손녀들에게 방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안해드렸던 열 가지 본 가운데서 몇 가지를 본으로 보이며 부모의 자리, 조부모의 자리를 지키고 어른의 자리를 지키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그런데 무엇을 말하든 무엇을 말하든 결정적으로 한 가지 본만 잘 보이면 될 것 같습니다. 그것은 바로 따라서 해보시겠습니까? 믿음의 본, 신앙의 본. 맞습니다. 왜냐하면 천 가지가 되든 만 가지가 되든 열 가지가 되든 모든 것을 다 아우를 수 있는 핵심은 바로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들 저를 다 한번 보시겠습니까? 유치부, 아동부, 아동부 친구들도 다 볼래요? 여러분들도 한번 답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은 우리 인간의 생사화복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는 줄 믿으십니까? 대답이 이래가지고 되겠습니까? 안 믿으시면 아멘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나 일말이라도 믿음이 있으시면 아멘 하시고, 나에게는 그런 확신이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은 어른데 이른다 하셨으니 내가 아멘을 한번 외쳐버리라. 그렇게 다짐하시면서 아멘 하셔도 좋습니다. 다시 묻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시고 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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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인간의 생사화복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는 줄 믿으십니까? 여러분들은 우리의 성공과 실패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는 줄 믿으십니까? 여러분들은 우리의 구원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달려 있는 줄 믿으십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물려줘야 될 최고의 신앙의 최고의 유산이 물질이나 부동산이 아니라 돈이 아니라 믿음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이십니까? 마지막 질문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후손들에게 물려줄 최고의 유산이 믿음의 유산이라고 믿으십니까? 그러면 됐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모가 예배 중심인데 어찌 자녀들이 예배 중심의 삶을 살지 않으시겠습니까? 부모된 여러분들이 기도 중심으로 살고 부모된 여러분들이 말씀 중심으로 사는데 어떻게 여러분들의 자녀들과 후손들이 기도 중심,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으시겠습니까? 만에 하나 여러분 자녀들이 예배 중심이 되지 못하고, 만에 하나 여러분의 자녀들이 말씀을 멀리하고, 만에 하나 여러분들이 기도하지 않는다고 한다면은, 하나님을 떠나 있다고 한다면은 가장 큰 이유를 세상 탓으로 돌리지 마시고 환경 탓으로 돌리지 마시고 부모된 내가, 할아버지 할머니 된 내가 내 자녀들과 후손들에게 제대로 된 본을 보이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자책하며 마음을 다짐하는 것이 옳고 정직한 믿음의 태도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본을 잘 보였는데도 불구하고 내 자녀들이 내 본을 보지 않는다 생각하고 여겨지신다면 그래도 실망하지 마십시오.
참 재미있는 현상이요. 봄에 꽃피는 시기가 거의 다 같아요. 가만히 보면은요, 앵두나무도 그렇고 배나무도 그렇고 사과나무도 그렇고요, 꽃피는 시기가 거의 같아요. 조롱조롱 열매 맺는 것도 거의 다 같아요. 그런데 추수하는 시기는 다 틀려요. 앵두는 지금 따먹잖아요. 그런데 같은 시기에 피, 어, 피었는데 사과나무는 나중에 십일월 달에 가서 거두는 때가 있어요. 여러분 자녀들이 당장에 여러분들의 본을 보지 않는다고 해서 실망하지 마시고 꾸준히 본을 보이며 살아가시다 보면은 어떤 자녀는 오월 달에, 어떤 자녀는 칠월 달에, 어떤 자녀는 팔월 달에, 어떤 자녀는 십일월 달에 본을 받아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거듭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읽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아멘이시죠? 저는 여러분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숨이 막혀요. 숨이 턱턱 막힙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예. 숨이 막히지 않으세요? 저는 숨이 막히는데요. 그리고 너무너무 부러운데요. 나는 아버지로서 제 세 아들에게 아빠처럼 예수님을 믿거라, 아빠처럼 신앙생활하거라, 아빠가 하나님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처럼 너희들도 그렇게 살아가거라, 그렇게 말할 수 있는 당당함이 제게 있는가라는 질문 때문에 숨이 막혀버립니다. 저는 우리 발안반석교회를 섬기고 있는 담임 목사로서 여러분, 저는 그리스도를 본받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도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저를 생각하셔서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을 살아내십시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당당함이 고병호 목사에게 있는가라는 질문 때문에 이 같은 말씀을 대할 때마다 숨이 턱에 막혀버립니다. 여러분들 어떠신지요? 제발 제발 부모처럼 살지 마라. 제발 엄마 아빠처럼 살지 마라. 제발 부모님처럼 신앙생활 하지 마라. 네 아빠처럼 네 엄마처럼 신앙생활 하지 마라. 만에 하나 여러분 우리 자녀들에게 이런 말을 한다고 한다면은 이게 얼마나 큰 비격입니까? 아들아, 네 아빠처럼 신앙생활 해야 돼. 네 아빠만한 사람이 없어. 딸아, 네 엄마처럼 신앙생활 해야 돼. 너희 엄마 신앙이 얼마나 아빠가 보기에 좋은지 몰라. 얘들아, 너희 부모님이 얼마나 훌륭하신지 아니? 너희 부모님 본을 보거라. 그러면 너희들 인생은 정말로 정말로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가지 잎 억만을 해어 그 열매로 만민을 먹여 살리는 믿음의 거목이 될 거야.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농담으로라도 너희 아버지처럼 되지 마, 너희 엄마처럼 되지 마, 그런 말씀하지 마십시오. 그런 얘기 듣지 않도록 힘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여러분들 질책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교훈하기 위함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그냥 전할 뿐입니다. 지금까지는 어떤 본이 되셨는지 모르겠지만 지금부터라도 시작하시면 되는 거예요. 따라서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부모된 여러분들, 저를 따라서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지금부터 우리 자녀들의 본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까지는 좀 실수해도, 지금까지는 내가 좀 잘못했어도 지금부터 우리 자녀들과 손자, 손녀들이 본이 되어서 나를 본받는 우리 자녀들과 내 후손들이 나중에 나보다도 더 멋있고 근사한 믿음의 사람이 되고 축복의 통로, 믿음의 거목이 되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삶을 살아내시는 우리 어른들이 다 되시기를, 부모님들이 되시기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가시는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